에이아이 시대의 에이아이 프로그램과 디지털 기기를 활용한 시험 공부법.
에이아이와 디지털 기기의 시대와 시험 준비의 혁신. 이십일 세기는 인공지능과 디지털 기기의 발전으로 인해 교육과 시험 준비 방식이 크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기반의 학습 도구와 디지털 기기를 통해 개인별 맞춤형 학습이 가능하게 되어 학습 효율성과 성과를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국가자격증 시험 준비에도 인공지능 튜터와 디지털 기기를 활용한 시험 공부법이 적용되어 더 높은 성취도를 이룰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발전은 교육과정의 평등성을 높이는 데 기여하고 앞으로도 인공지능 채점 시스템 등의 기술 발전으로 더 많은 혁신이 예상됩니다. 이 책은 이러한 변화를 적극적으로 수용하여 높은 성과를 이룰 수 있는 에이아이와 디지털 기기를 활용한 시험 공부법의 다양한 측면과 전략을 제시합니다.
챗봇을 활용한 시험 공부법 챗지피티를 중심으로 챗봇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 인공지능 기반의 챗봇, 챗지피티를 활용한 시험 공부법이 등장하였습니다. 챗지피티는 개념 정립 및 문제 풀이 방법 학습을 위해 질문 답변 형식으로 이해하기 쉬운 답변을 제공하며 다양한 유형의 시험 문제를 제공하여 실전과 유사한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용자의 학습 수준과 성향에 맞춰 개인화된 학습을 제공하며 학습 시간과 장소의 제약이 없어 편리합니다. 챗지피티와의 친근한 대화 방식은 사용자의 동기부여에도 큰 도움이 되어 학습의 효율성을 높입니다. 또한 공부한 내용을 정리하고 복습하며 모의고사를 풀면서 실전 감각을 키울 수 있어 국가자격증 시험 준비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챗지피티를 활용한 시험 공부법은 국가자격증 시험을 준비하는 사회인들에게 강력한 학습 도구로 작용하며 앞으로 더 많은 발전이 예상됩니다.
에이아이 그림 생성 프로그램 미드저니를 활용한 시각적 학습. 본 챕터에서는 미드저니라는 에이아이 그림 생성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시각적인 학습 자료를 생성하고 이해력을 향상시키는 방법을 살펴보았습니다. 미드저니를 활용하여 학습자에게 개념이나 이론을 시각적으로 전달하는 시각 자료를 만들 수 있으며 학습 카드를 만들어 학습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미드저니를 활용하여 협업하는 것도 가능하며 이를 통해 학습자들은 서로 협력하며 더 풍부한 학습 경험을 누릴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그림 생성 프로그램 미드저니를 활용한 시각적 학습은 국가자격증 시험 준비에 있어서 도움이 되며 어려운 개념이나 이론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며 기억력을 강화시켜 시험 성적까지 높일 수 있습니다. 앞으로의 챕터에서는 더 다양한 에이아이 프로그램과 디지털 기기를 활용한 시험 공부법에 대해 알아보며 시험 준비 과정에서의 스트레스를 줄이고 더욱 효과적인 공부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볼 예정입니다.
태블릿을 이용한 효과적인 시험 공부 전략.
태블릿은 교육과 학습에 있어 높은 효율성과 편의성을 제공하는 도구로 디지털 노트 작성, 문제풀이, 시간 관리, 온라인 강의 시청 등 다양한 기능을 활용하여 학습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인터넷을 통해 다양한 학습 자료를 찾고 공유하며 모의고사와 진단평가를 통해 자신의 실력을 점검하고 개선할 수 있습니다. 태블릿은 국가자격증 시험 준비에 필요한 자료와 도구들을 한 곳에서 관리할 수 있어 시간과 노력을 절약하면서도 학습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학습 그룹에서도 태블릿을 활용하여 공부 계획을 공유하고 서로 동기부여를 하며 협력적인 학습 환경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기반의 시험 준비 스케줄 관리. 인공지능을 활용한 시험 준비 스케줄 관리는 개인별 최적화된 학습 계획과 시간 관리 방법을 제공합니다. 인공지능은 학습 습관, 성향, 시험 준비 기간 등을 종합적으로 분석하여 효과적이고 균형 잡힌 학습 일정을 제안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과목별 학습 상황을 분석하여 약점과 강점을 파악하고 실시간으로 학습 진도를 모니터링하여 적절한 학습 속도를 조절해줍니다. 인공지능은 또한 개인의 학습 성향과 이해도를 고려하여 최적의 학습 자료를 추천하고 학습자의 스트레스 상태와 에너지 수준에 따라 최적의 학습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에이아이 기반의 시험 준비 스케줄 관리를 활용하여 자격증 취득에 성공하고 스터디 그룹과의 협력을 통해 서로의 약점을 보완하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활용한 약점 진단 및 개선 방법. 약점 진단은 에이아이 알고리즘이 학습자의 학습 데이터를 분석하여 찾아내며 이를 바탕으로 맞춤형 학습 자료와 문제를 제공하여 약점을 개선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러한 방법을 활용하면 국가자격증 시험을 준비하는 사회인들이 약점을 파악하고 개선함으로써 시험 성적 향상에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에이아이는 학습자의 성장 과정을 추적하고 지속적인 피드백을 제공하여 약점 개선의 진척 상황을 확인하고 목표 달성에 따른 동기부여를 제공합니다. 에이아이와 디지털 기기를 활용한 시험 공부법을 바탕으로 개인별로 맞춤화된 학습 전략을 구축하는 방법, 온라인 학습 커뮤니티에서의 정보 공유 및 협업을 통한 시너지 효과, 그리고 에이아이와 디지털 기기를 활용한 시험 준비의 실제 적용 사례 등을 살펴볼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국가자격증 시험을 준비하는 사회인들이 최신의 학습 방법을 익히고 높은 성과를 이룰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에이아이 기반 멘토링 시스템으로 시험 준비 돕기. 에이아이 기반 멘토링 시스템은 학습자의 학습 패턴, 성장 과정, 약점 및 강점을 분석하여 맞춤형 피드백과 조언을 제공하며 시험 준비 과정에서 보다 효과적인 학습 경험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멘토링 시스템은 개인에게 적합한 학습 목표와 일정을 설정하며 실시간 피드백을 제공하여 학습 효율을 높이고 과목별 이해도와 문제 해결 능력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멘토링 시스템은 또한 학습 동기부여 및 정서적 지원 역할도 수행합니다.
에이아이 멘토링 시스템은 매우 다양하게 활용될 수 있으며 학습자들은 에이아이 멘토링 시스템을 통해 시험 대비 전략, 실전 모의고사 등을 제공받을 수 있으며 학습 커뮤니티와의 연계를 통해 상호작용을 촉진하여 학습자들의 사회적 지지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의 도입은 교육의 질을 높이고 개개인의 학습 경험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카페 가입과 검색, 자료 획득. 자격증 취득을 위해서는 카페 가입, 포털 사이트 및 챗지피티 등을 통해 정보와 자료를 검색하고 획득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카페 가입을 통해 정보와 경험을 나누고 포털 사이트에서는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며 챗지피티는 학습 계획을 공유하고 질문에 대한 답변을 찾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하지만 정보와 자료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으며 신뢰할 수 있는 출처에서 정보를 선택하고 출제 경향을 파악하고 시험 전략을 수립하여 자격증 취득에 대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자신감을 높이고 시험에 대비할 수 있습니다.
몰입감 있는 브이알 에이알 기반 학습 환경 구축. 브이알과 에이알 기술을 활용하여 몰입감 있는 학습 환경을 제공하면 학습자는 개념을 체험하며 이해할 수 있고 실전 감각을 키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구축 비용과 기술적 문제가 여전히 존재하기 때문에 기존 학습 방식과 결합하여 활용해야 합니다. 맞춤형 콘텐츠 제공과 상호작용을 통한 피드백, 지원 시스템 도입, 건강과 안전 고려 등을 고려해야 합니다. 교육기관, 연구자, 기업, 정부 등이 협력하여 지속적인 연구와 개발을 추진해 학습자의 만족도와 학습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앞으로 브이알, 에이알 기술은 혁신적인 학습 환경을 제공하여 더 많은 학습자들이 성공적인 시험 준비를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휴대폰 애플리케이션의 적극적 활용. 스마트폰의 다양한 애플리케이션을 활용하여 국가자격증 시험 준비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모의고사 및 문제은행 앱, 학습 플래너 앱, 온라인 강의 및 튜토리얼 앱, 암기 및 노트 앱, 그룹 스터디 앱, 집중력 향상 앱, 스트레스 관리 앱, 그리고 에이아이 기반 학습 앱 등 다양한 앱을 소개하였습니다. 이들 앱을 활용하면 학습 일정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자신의 목표와 학습 성과를 측정하며 전문가의 강의를 듣고 동료 학습자들과 협업하여 공부할 수 있으며 암기 및 반복 학습을 도와줄 뿐만 아니라 집중력을 향상시키고 스트레스를 감소시키며 개인별 최적화된 학습 경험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앱들을 활용하여 본인에게 맞는 학습 방법을 찾고 국가자격증 시험 준비에 성공하길 바랍니다.